Bottom에서 선이랩 찍으면서 빡센 보이고.
지금 top은 카밀이 많이 때려줘가지고.
이거 럼블 플 너무 빨리, 럼블 플 너무 빨리 썼어요. 이거 죽었죠?
아, 이거는 안 가죠, 그냥.
카밀하고 서로 보고 있어요.
이거
이거 카밀이 먼저 가겠는데요?
지금 다,
점멸 써야죠?
스웨인이 너무,
아, 이거 점멸.
아, 잡았죠.
님이 운영을 잘 하시기 때문에
그죠? 이게 또 좋은, 네, 이거 또 계속 싸우죠, 이거.
또 싸웁니다. 또 싸워.
일단 스턴
또
와.
맞고.
솔킬 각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죽었죠. W 되고.
아, 저거 죽겠는데, 궁 썼어요.
이거 지금, 이거 럼블 6전에 다이브 해야 되거든요?
아.
럼블 6 찍었어요?
했는데, 궁?
역으로 다이브나요?
아, 아니, 잭스 점멸 있어요. 아니, 잭스 점멸 있어요.
어?
아, 이거는,
하지만 아리가 오면서 아리 궁 다 썼죠?
이거 다요, 다요. 이거 다요.
어?
아리궁 다요.
어?
아리 점화도 있어요. 이건 잡았죠? 점화 걸어야죠. 점화 걸고, 평타.
아, 죽었죠, 한번 맞으면은 또 킬각 나오죠.
어?
맞았어요?
맞았어요?
그거 킬각이죠?
죽었죠?
평타 때려야죠, 레드.
죽었죠?
레드 때문에 죽었죠, 이건.
난입이 터졌기 때문에,
아, 레드 때문에.
네, 이건 레드 때문에.
아, 이거 그라가스가 6레벨이, 네.
잭스는 난입에 레드,
전멸
전멸?
쓰죠? 이거 죽었죠, 잡나? 사나요?
와, 잡았어요.
잡았,
아.
하지만 캐?
잭스펠, 잭스펠?
이거, 그라가스 잡을 수 있나요?
잭스펠?
네, 그라가스 지금 2도 빠지고
들어가, 죽어.
아, 잡습니다.
점멸도 빠졌기 때문에 이건 잡죠. 전령까지 살았거든요.
와.
타워 하나 더 먹을 수 있어요.
럼블 쓰면서,
이 스웨인 위험하죠?
스웨인 궁이 있나요? 궁이 있어요. 이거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역kill각을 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초시계도 있어요.
힘듭니다.
초시계도 있어요.
럼블 힘듭니다.
궁 터뜨리면 이거 럼블 죽어요.
스웨인 초시계도 있어요.
죽었고.
스웨인 초시계도 있어요.
럼블 또 안 돼?
아리가 와서, Q까지, 와, 카밀까지 데려가네요.
아, 우와.
상당하죠.
럼블이 지금 잭스한테 살라고 선존야를 갔기 때문에 아직은 딜이 안 나와요. 리안드리 정도 나와줘야죠.
들어가서 싸움 걸었죠?
아,
아.
아, 이거 근데 용 치고 있어서 못 싸워요.
이거,
일단 용 치고 합류. 근데 잭스랑, 이거 잭스 죽었죠?
왼쪽, 잘 걸었어? 잘 걸었죠?
이거 잭스랑 자르반 피가 너무 많이 빠졌어요.
일단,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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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안 죽어, 잭스 안 죽어?
잭스, 잭스 봐줘야죠.
잭스가 안 죽어?
잭스를 봐줘야죠.
아, 잭스 아무도 안 죽어,
이거, 아, 잡았죠.
아, 다 죽었어요.
한타, 아, 근데 스웨인 잡을 수 있나요? 아, 이거, 호그브 잡히면 안 되죠. 안 됩니다, 안 돼, 이거. 못 잡아요, 스웨인.
스웨인 2대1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스웨인 못 잡아요.
네, 이거 아리가 mana가 없어요. 아리가 mana가 없어요. 아, 이거.
아, 하지만
공 빠졌네요?
아, 이건 스웨인이 죽었네요.
스웨인 궁 터지는
이건 스웨인이 죽었네요.
아.
타이밍에
또 싸움을 이렇게 이기네.
이래도 안 와?
와, 이거.
잭스한테 해야죠. 와야지, 와야지.
그라가스, 그라가스.
이거 잭스,
그라가스. 위험해요, 그라가스. 싸웠죠? 잭슨도 싸웠어요.
잭스 없어 싸웠어요, 일단.
스펠?
팔 왔고요. 일단 한 명 바로
와,
아, 이거 자르반 노플 쌓겠다.
살렸어요.
이거
스펠 들어갔네.
아니, 와.
미포궁 잘 들어갔어요. 이거.
와, 5인궁 그냥 다 들어갔죠?
와, 이거 자르반의 희생으로 미포궁이.
잔나랑, 잔나 미포 자르반 궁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요.
이게 근데 방금 안 좋았던 게 스펠이 하나도 없는 상태였거든요, 레드팀이.
전의 싸움으로 모든, 아, 이거
자르반 노궁이다. 어?
아,
아리 죽었죠.
아, 이거 안 되는데.
뭐요?
이러면 바론도 나가요.
이러면 바론 칠 수 있나요?
이건 바로 줘야 되거든요. 아, 이거 근데
과연 석궁,
아, 이거 카밀 위치 보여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거 바론을 주겠네요, 이거.
아, 이거 럼블 노플이거든요?
독자 이거. 따여요. 솔킬 따여요, 솔킬.
와, 이거 잭스 이 정도면.
아, 이거 트리코로 이제 몰검을 올리는 것 같죠?
나왔어요. 그리고 잭스 지금 3일째 나왔어요.
아,
이거 아리 따라와야죠.
잘못하면 죽어요. 아, 뛰었는데?
살았어요, 오히려.
네.
하지만 아리 스킬 다 빠졌고.
네, 아리 스킬 다 빠지고, 이제 딜이 없죠.
이거 죽었다.
이거 오히려
아, 근데,
아리가 존나가 나왔네요.
죽었는데, 스웨인 눈에 죽고.
아, 스웨인 W. 이거 더 쫓아가도 되죠?
아, 이거 방금 근데, 잔나 탈진이 있었는데, 카밀한테 안 걸어줬거든요.
해도 돼요? 조인수 나올 돈 되면 집 가려는 것 같죠?
이거 턱 죽죠?
챔지로 올리고 오면 이거 죽겠다나요?
죽었다. 돈 부셔져요.
잠깐, 잭스 초식이가 이상하게 빠졌어요, 방금.
돈 부셔집니다.
잭스 빠졌다 들어가야죠.
이거, 네, 잡을 딜 안 나?
아, 이게 근데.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아리?
죽어요. 아리, 아리, 아리.
아니, 이거 잭스 스테락 있어요. 스테락 아직 안 터졌어요, 스테락. 터졌나요?
아리. 이거 카밀 정점 죽죠?
네, 아, 근데 여기에 5명이 오면 top이 밀려요.
오.
내줘야 돼요.
네. 와, 이게 타워 왜 터친 게 없어지네요.
공 썼어요.
럼블 공 빨렸고, 와, 한판 하네요.
이 잭스 없을 때 싸워보나요? 싸워보나요? 아,
아, 스웨인, 스웨인.
이거 스웨인 못 막아요.
이거 스웨인 소식에 있어요. 스웨인 소식에 있어요.
근데 지금 잘려, 지금 레드팀 라인 안 좋죠?
코그모 지켜야 돼. 코그모 지켜야 돼. 코그모 지켜야 돼요.
아, 타이밍 기가 막히게
팍팍 걸렸고.
아, 코그모 죽었죠?
써주고.
와.
<laughs> 또 그냥 치네요.
아유, 이거 자르반.
코코모.
<laughs>
저거도 쌌어요.
아, 근데 이거는 아리까지 가도 힘들 수 있어요.
아, 그냥 타워 깨고.
아, 이거.
공짜TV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리 왔죠?
3명 보였죠?
일단 아리 왔어요?
이건 바로 쳐야 돼요.
잭스 가에는 있어요? 바론 쳐야죠.
아, 안 죽어, 안 죽어. 딜이
와,
아, 근데 방금 잭스 반격 쿨 돌아요?
너무 안 나, 뭐죠?
1초, 0초. 반격 쓰고, 그 카밀 잡을 수 있죠?
이거, 카밀 죽어요, 죽어요.
카밀은 잡죠? 이거 아리도 죽어요, 스킬
와, 잭스가
죽어요.
빠져서.
역으로. <laughs> 이거 럼블까지 죽을 것 같은데요?
근데 잭스도 잘못하면 죽어요. <laughs>
아, 이거는
잭스 죽었어요.
럼블 죽었어, 이러면.
바론 먹으면 잭스 바론 라인 생기거든요.
<laughs> 와,
이렐리아 6, 갈리오도 6. 궁 써줘야죠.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갈리오 궁 쓰나요? 갈리오 궁 쓰나요?
싸우는데? 갈리오는 못 오죠? 공 썼죠?
이거, 왜냐면 카밀이 지금 3렙이기 때문에, 이거 뭐죠, EQ?
E, Q, E!
갈리오 궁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하다가 써버렸고.
이거는, 와, 그래도 이게 진짜 좋은 게, 양팀 정글 동선이 서로 계속 같네요.
자르반, 이거 자르반 뭐죠?
서로 역갱을 쳐주면서, 아, 죽었죠?
이거, 미포 잡아요? 안 돼? 잡았어? 이거 다 죽어요, 다 죽어.
아, 너무 안 좋아요.
자르반 죽었.
이거 미드 위험하죠?
잡을만 한가요? 이거?
이거 갈리오 W가 빠졌기 때문에 이건 죽을 거예요.
아, 죽나, 아, 죽네요.
아, 차이 나죠, 이제.
와, 갑자기 한 100원, 150원 벌었거든요, 이거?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드레이븐, 이거 라칸 안 들어가나요? 라칸 왜 안 들어가죠?
아니, 드래븐, 미드도 싸우고요.
미드도 싸워요? bottom도 싸우고?
미드도 이거 이겼죠?
봇도 싸우고요, 지금.
아, 근데 죽었어요, 라칸?
봇 이래 죽었고, 봇은 이기고 있어요, 블루팀이.
이거 왜 근데 라칸이 안 들어갔죠?
이거 방금 라칸 들어갔으면 킬이었거든요? 아, 미드 좀 한번 다시 볼게요, 싸움.
저도 봇은 블루팀이 확실히 졌다 생각했는데.
이래, 피오라가 미드는 빼고 보면서 2kill을 먹고 갔네요, 피오라가.
아, 이거 지금 블루 쪽에 싸웁니다.
싸우나요? 싸우나요?
쌤 물렸죠?
이거 미포 피 없어요?
나라카 오고요. 잘 빠졌어요.
이렐리아한테 물려요? 미포 도망가야
아,
드래븐 물렸죠?
돼요?
드레이븐 궁 없어요. 드레이븐 궁 없어요.
물렸는데, 이래 궁 잘 썼죠?
이런데 미포가 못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옵니다. 죽었고, 미포공.
아, 라칸 궁.
아, 라칸 죽었죠?
그래도 이렐리아가
이거 근데 미포 죽어요, 미포
이래 잡고요.
또
죽어요? 미포 죽어요?
미포 죽어요.
오히려, 와,
아, 이거.
와, 이거.
아, 이러면,
와, 이거는 방금 미포가 진짜 잘했어.
넘어가. 근데 지금, 3일이, 찍히나요?
이거 스킬 하나요? 누가 먹었죠?
아, 키키는 못했어요.
누가 먹었죠?
블루팀이 먹었어요.
또 불었어요? 또 불었는데, 안주 자르반!
아, 이거 갈리오 딜이 나오나요?
근데 갈리오 세요, 갈리오 세.
아, 이거 죽었죠? 아니죠. 이거 이렐리아한테 지속 딜은 약해요.
아, 곳에서 되게 잘 싸워줘가지고, 지금 돈 확 올랐죠? 드레이븐. 템 보세요. 코어입니다, 코어.
일단 타워 밀어야죠, 이거. 퍼플 타워 가져갔죠, 그래도.
와,
이거 잡지는 못하겠죠?
일단, 이거, 아니요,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오, 역으로 킬
아, 오히려,
피오라 궁 터지고, 피오라 점멸 있어요? 피오라 점멸 있어요? 따라가나요? 아, 이거 따라가죠. 한틱 싸움이, 아.
스킬을 피오라 W로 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이렐이 도망가지 않고 맞짱 때려다가, 아, 이거 미포
음수만. 근데,
이거 드레이븐.
죽어요, 미포 죽어요?
미포 물렸어요, 미포 물렸어?
미포 두 방이거든요?
미포 물렸어요. 절 없죠?
아,
아, 존버 실패.
이러면, 자르반도 물렸어, 자르반도?
포지션 너무, 너무 우왕좌왕해요, 지금 포지션이.
자르반?
자르반은 죽었어요. 자르반 죽었어요. 이거 라칸도 죽거든요?
죽었어. 이거, 아칸도?
아, 이거 근데 타워는 주나요, 그냥?
이렐 너무 앞으로 왔어요. 딱 걸렸고요.
일단 미포궁 잘 터졌어요.
오케이.
이렐리아 노플 시작했어요.
아,
이런 빠져야죠? 싸우나요?
이러면, 들어갔고요.
드레이븐 다쳤어요.
다시 한 번.
가야죠, 가야죠. 라칸 가야죠.
사과,
라칸 가야죠. 드레이븐 봐야 돼요.
드레이븐, 그렇죠.
라칸궁, 라칸궁,
드레이븐을 봐야 돼요. 드레이븐.
아, 드레이븐이
라칸궁,
드레이븐 봐야죠.
라칸궁에 걸리네, 이거.
라칸궁,
와, 드레이븐이
이거 피오라 pentakill인가요?
pentakill 나오나요? 아,
주지 않겠죠? <laughs>
이거는 따라가죠. 근데 피오라에서. 피오라에서 따라갈 수 있어요.
주나요?
따라갈 수 있어요.
아,
이건 죽었어.
아,
pentakill이죠, 이거.
빠져야겠는데.
펜타킬이네.
이거 안 돼요? 빨리 판단해야 돼요.
들어와요.
아, 이거.
이거, 다 죽어요, 다
와, 이거
와, 이거
죽어.
다 죽어, 이러면.
오른 airborne 3인 airborne.
아, 이거 다 죽어요.
아, 이거 자르반 뒤늦게 들어갔다 죽죠, 이거.
피오라도 죽었습니다. 피오라 제압도 죽었죠.
저 역바론이죠, 이러면.
이거 갈리오 물렸죠? 갈리오 물렸는데요?
달려 물렸는데, 아,
아니야, 갈리오 안 치고 그냥 바로는 칠 것 같네요.
갈리오가 물렸어요.
바로는 칠 것 같아요.
그냥 바론을 치죠.
자르반 가나요? 영우 가나요?
영 자르반?
아.
아.
영.
야하님도 되게 침착하게 하셨네요.
이거 빼고 맞으나요? 이거 강타 싸움 붙나요?
서포 위험해요. 이번에 점멸 없거든요.
이거 짜고 싸워주면 안 되거든요?
짜고, 짜고.
이거 짜고 노플이에요.
근데 이거,
짜고 노플이에요.
이거 말파가,
이거, 아니, 말파, 왜, 말파님 왜, 이거 다 죽어요?
말파 무리예요. 말파 무리예요. 말파 무리예요. 펍을 먹어야죠.
아니,
턴 해주고, W 강타로 피 채워야죠.
와, 이걸?
이거 게임이, 잡긴 잡겠죠?
아, 죽었어. 이거 죽었어요. 아, 이거 말자 점멸이 빠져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죠? 들어오나요?
끌렸는데?
들어오나요? 들어오나요?
강 나오죠, 미포고.
끌렸는데? 그렇죠?
응?
미포궁, 와, 대박.
아, 이거 방금 말자 궁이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W 써주고, 이속 감소, 한 대 더 칠 수 있죠, 이거? 잡았죠?
한 번 더.
잡았죠, 저거.
아, 레드, 레드.
피 900.
카멜, 카멜. 이거, 아, 와드를 박았지만, 아, 이거, 진짜.
카멜이 먼저 가죠? 궁 아껴야 돼요. 빨리 잡아야 돼요. 빨리 잡아야 돼요.
탁 타고 왔는데, 딜 되나요?
빨리 잡아야 돼요. 피 빠지면 말파 죽어요.
아, 눈이 물었는데,
빠져야 돼요. 카멜 빠져야죠.
이거 공을. 아, 이게 참 게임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
가나요? 가나요?
물었어요? 카밀 왔죠?
아, 이거 죽었죠.
아, 이거 죽겠죠.
이거 리산드라 와도 늦어요.
근데 리산드라 왔어요?
오나요? 오나요?
오히려?
오, 이거 일단 잡았죠?
오히려?
오히려?
근데, 힐?
와, 카밀이 플래시로 빠져나가.
오, 미포
아, 이거 리산드라 죽었죠. 점멸도 없어요.
아,
언제 왔죠? 와, 이거 싸움이 진짜 박빙이네요. 물었죠?
와.
그래 걸렸지만, 아,
이 브라움이가 쉽게 못 죽어요. 지금 11호가.
브라운 또
근데 또,
또 끌리죠?
히트매트라서
이건 죽죠. 이건 거 죽죠.
이건 죽었죠?
이건 죽, 미포구.
아, 궁 유지가 너무 아쉽다.
아, 또 끌렸죠?
또 끌렸죠?
가네요.
아, 이거 또 부시겠죠? 또 부시면서 이거 말파 죽습니다. 타워 부서지겠죠?
푸시면서 다이브 쳐야죠. 말파 궁 있나요?
아, 근데 미드에서 또 싸웠죠?
아, 이거 근데 릴이 또 죽었어요.
미드에서 싸웠는데,
아, 브라운
아, 이거 말파 브라움 궁이.
아, 이거 두 명 죽어요?
아, 이거 11 죽었죠?
수비를 데려갈 수 있나요?
11 죽었죠?
11 죽어요, 11 죽어요?
죽나요? 브라움 다음 Q, 다음 Q?
아, 죽었어요? 뭐야.
아,
와, 11호.
마나실드로.
하지만 카밀이 지금 보고 있죠?
일단 우르곳 때리고 스턴 맞춰야 돼요? 아니, 우르곳 스턴 맞추면 살 수 있죠?
이거 못 가요, 이거.
아, 미포 살고? 어이구, 싸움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laughs>
이거 다시 안 들어가나요? 카메라 다시 안 들어가나요?
자, 한타로 갑니다, 한타로.
동일한
이거 우르곳이 먼저 들어오죠?
또 왔어요? 또 왔는데 물렸죠? 못 가요, 이거.
우르곳 먼저 녹여야 돼요?
아, 이거.
와, 이거는 우르곳이 물리면서,
너무,
근데 11호, 11호 딜, 11호 프리 딜? 와.
와, 근데 이거를 원딜이?
아, 둘 다 좁은 데에서 싸우면은 세겠는데.
이번에 싸움은 대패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나? 물었어요?
우르고를 먼저 미나요?
뭐야.
아, 이거 쉴드 씹혔죠?
공이 쉴드 시키네요.
네, 이거 씹혀요.
스킬 하나 그냥 무조건 맞기 때문에 아, 이거는 카밀 궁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와, 방금 바로 공 들었어.
와, 이거 11호 반응 좋았죠? 점멸 반응 좋았어요.
와,
확실히 원딜이
아, 물었는데, 물었죠? 바로 그만 쳐야죠. 바로 그만 쳐야죠. 11을 살려야죠.
바로만 치고 있어요, 진짜 오늘.
11을 쳐야죠.
오, 그 와중에 리산드라 브라움이 잡았어요.
아, 일단은, 다 씁니다, 결국.
아, 이거는 게임 끝났죠.
예.
이거 오르고 텔 타겠죠? 오르고 텔 타야죠. 다이브 칠만 하거든요. 들어와야지, 궁 써야죠?
아, 왔는데, 아, 이거, 타러
오죠, 오죠? 아, 일단 빠지죠?
아, 너무
왔는데,
네, 아트록스 점멸 있어요.
뻔하게 온감이 없다.
아트록스 점멸 있어요. 아트록스 점멸 있어요.
이거, 럼블 깔렸어?
아, 럼블공 잘 깔렸어요.
아, 근데, 아, 럼블공 아래서,
와, 이거를
아,
네, 럼블 쉴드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해요. 조금 애매해요, 이거.
아, 이거 저를 들어가면 안 되죠. 아트록스 위험합니다.
아, 스턴이 안 들어갔어요.
스턴은 안 맞았는데,
아, 이거,
하지만,
아직 카밀
아,
이거,
W가 있어요.
이거,
아직 카밀 W가 있어요.
아트록스 스킬이 안 들어가면서,
네.
아, 이거 죽었습니다, 또.
W를 잘 아꼈죠, 이거는.
bottom도 알리 플래시가
밀나요?
이거
빠졌어요.
밀고 싶죠?
죽습니다. 오리아나 위험해요.
오, 궁을 쿨하게.
오리아나 점멸 빠졌죠? 오리아나 죽죠. 아, 스킬.
와, 이거 W로. W.
죽었어요. 자, 왔습니다.
아니, 이거 브라움 점멸 있어요. 브라움 더 타야죠? 쉴드 한 번 더 타야죠?
W 거리 줘야 돼요. W 거리.
아, 근데 카밀 왔죠? 카밀 왔죠? 궁으로 잘 밀고요.
이거 빠져야죠, 빠져야죠. 더 이상 하면, 하나요, 이걸?
이거, 알리 마나 없어요?
카밀 일단 궁 있어요? 카밀 궁 있어요?
아, 알리 마나가 없어서.
바루스 때려야 돼, 바루스. 진짜 스킬 다 빠졌어요.
아, 이거, 아, 이거, 잡나요?
kiting 해야 돼, 카이사 kiting 해야 돼, kiting 해.
아,
그리고 바루스랑 카이사 템 비슷해졌죠. 곡궁, 곡괭이. 둘 다 선 구인수.
이번엔 너무 잘 쏘았어요.
아, 이거 이번에 럼블은 이건 죽었죠. 못 살죠. 점멸이 없기 때문에.
아, 좋았죠, 이번 게.
네.
팀 좋습니다. 좋았고요. 이거, 보또, 하지만 여기까지.
오, 근데 이거 근데,
어? 아, 이거 오히려 다 잡혀서,
카밀 와요, 카밀 와요?
브라움 이거, 아, 버텨주기만
살아가자, 살아가자.
밀었는데?
하면은 이거 무조건 잡다.
어?
와, 이걸 알리가?
이거 알리도 잘하면 평타 잘 치면 살아가는데.
아, 레드.
아, 이거 한 번 더 들어가자, 한 번 더 들어가자.
들어올 것 같죠?
점멸이 빠졌기 때문에.
아,
아, 이거 죽나요?
치고 좀 빠졌으면 괜찮았는데, 피하는 바람에. 이거 밀고, 미드, 어?
이거 스웨인 궁 쓰죠? 스웨인 궁 쓰죠? 일단 점화 걸리고 썼어요. 아, 이거 스웨인이 졌죠, 이거는.
끝났나? 아, 잘못하면 죽어요?
이거 근데 신짜오랑 카밀이랑 지금 싸우면 안 되거든요? 카밀이 지금 4kill이어서.
어, 싸워 죽었다.
이거 진짜 위험해요, 이러면.
아,
아, 이거, 네, 이거 어떻게 하나요?
탔네요, 텔을.
이거 어떻게 하나요?
Bottom 타워를 밀어보겠다는 건가요? 어?
이거 어그로 지금 알리한테 끌렸거든요?
카밀 빠져야 돼요. 카밀 살아야 돼요.
싸움이 안 됐어?
안 돼요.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럼블도 죽어, 이러면.
850원 줬거든요? 아, 이거는 스웨인 럼블이 너무 늦었어요. 이거는 아트록스랑 알리가 진짜 잘했죠?
아, 이거, 바루스?
바루스는 죽었어요, 또.
이거는 좀 아쉽네요.
네, 아니, 점멸이 있었는데, 점멸 아끼다가 일단 끌려간 다음에 이니시 걸리고 나서 점멸을 쓰셔서.
바로 일어나. 아, 이거 아트록스 죽죠, 이러면.
이거 아트록스 죽었어요? 이거 이러면 다 죽어요?
다 죽어요, 이거?
어허?
스웨인크만, 아, <laughs> 전멸 써요?
이거,
카이사 오거든요? 풀렸죠? 와, 야, 아, 죽었어요.
안 끌리나요? 스웨인 W? 아니, 이건 죽었어, 이건 죽었어. 아, 바루스가 나왔네. 850골드를 먹어서. 그래서 바루스가 700원.
아, 이거, 우리 하나 죽었어. 레드
아, 이거는
이거,
때문에 죽어요.
레드랑 빨간 강타 때문에 죽은 거예요.
아,
아, 미드 압박 들어옵니다. 밀렸어요? 들어왔는데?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딜 되나요?
잡죠? 스웨인 들어오나요?
딜 되나요? 이건 죽었죠, 스웨인.
아, 그냥 들어가지고.
너무 아꼈어요. 이건 쓸라면 빨리 썼어야 됐는데.
이거 럼블 죽죠? 지금 들어왔어요? 짜오 뒤에 있죠?
근데 알리한테 궁을 썼어요.
짜오 아직 뒤에 있어요?
알리한테 궁을 썼어요.
짜오 왜 아직도 뒤에 있죠?
Kiting 당하면 죽거든요, 카밀도.
어, 지금 이제 카밀 위험해요? 오, 울렸어요?
아, 카밀 노플이거든요.
와, 이걸 또 이렇게 잡아먹네.
아유.
이거 왜 싸우죠, 미드?
이거는 싸워주면 안 되거든요.
이거 싸우면 안 되는
스웨인 먼저 올 거라고 생각했나요?
이거 바루스 없기 때문에,
바루스가 멀어요? 바루스 멀어요? 알리 먼저 녹여야죠, 이거는.
이거, 아트록스랑 싸움 녹일 것
아니, 아니, 아니,
와!
같은데요?
이게 아트록스 궁이 딱 끝나면서 죽었어요.
공이 딱 끝났네요.
그쵸. 아트록스 궁을 일부러, 아, 이거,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이거 바루스 무리했죠, 바루스.
아, 어?
아, 내 집당에 내절당해버려.
와, 이거 카이사 W로 진짜.
뒤로 돌았어요, 지금.
돌아왔는데?
이거 들어가기는, 아, 들어갔어요, 아트록스?
먹나요? 먹고요? 아, 이러면,
이거 럼블궁 잘 깔아야 돼요.
이거 바로 그냥,
럼블궁 잘 깔아야 돼요. 아트록스 노플 시작했어요.
아, 럼블궁 깔리면서.
아트록스 잡아야죠.
있어요?
그렇죠. 아트록스
일단 아트록스
아,
잡아주고.
잡았고.
근데,
아, 스윙 속박이 너무 잘 들어가면서.
아, 이거, 알리 죽고요.
오히려 카이사를 밀어주면서 이거,
와, 이거 카이사가 진짜 잘 들어갔죠?
아,
이거 죽었죠?
아,
짜오도 죽었죠? 짜오도 죽었죠? 바론 가야죠? 바론 가야죠? 무리하게 쫓으면 안 돼요?
카이사, 카이사.
오리아나까지 노려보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카이사, 안 돼요.
아, 이건 아니죠.
그쵸.
아, 싸웁니다.
이거, 카밀이 이기나요?
방어구 같네요, 방어.
이거 카밀 이기거든요, 근데? 이거가 지금 좀 어려워 보이죠?
살짝 빼서. 아, 이게, 우리가 죽는 거
아, 이거 오리아나 죽었어요. 오, 플래시 쓰고 알리가 죽었어요, 이러면.
아, 뭔가, 들어오면서,
이거 아트록스 궁 되나요? 아트록스 궁.
아, 원표 아까 전에 뺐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아트록스 바로 죽죠. 카이사 스택 채우면.
아, 아마 여기서 게임이 그쵸.
바로스도 인피가 나왔기 때문에, 이러면,
이거 알리.
알리가 물리고 시작해요.
알리?
아, 이거 알리 궁 빼도 죽어요, 이러면.
강한데, 이러면,
아, 스웨인 방금 두 명 묶어주면서.
이거 조냐, 가엔의 조냐예요?
아, 다 터져 나가요.
아, 이거는 안 되죠, 이러면.
끝났죠? 이러면서.
이거 카밀 가엔도 안 빠졌어요. 오, 이거 마이는 3렙이고 세주는 2렙이에요.
일부러 이거 그냥 기다리고 있죠?
와드를 보고 있었어요. 지금 W 피해야죠, 알파로.
W 씹어주고, 들어가서 잡았죠?
아, 잡았어요, 근데.
명상이 있어요.
명상. 스웨인 와드 있는데.
명상으로.
이거 브라움하고는 일단 풀 있어요. 살겠죠, 이건. 이거. 아, 좀 아쉽죠.
아, 조금 아쉽죠?
그래도 잘 싸웠어요, 잘 싸웠어요.
르블랑까지 오면서.
그 와중에 르블랑한테 W.
이러면 이거 bottom dive 보기 힘들죠?
이거 다리우스 위험해요.
Top 오히려
아, 벽궁은 안 되고. Q 피해야죠.
잡았죠?
톡톡.
아,
전멸까지 빠지고, 오히려. 이거, 아, 이거 죽었는데요? 얼고 평타 치면 죽죠.
이거는 오히려 세주아니한테 잡나요?
세주 물렸어요.
와, 이거 아래쪽으로 빠지면 살아가죠?
세주, 죠?
아, 이거 아래쪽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와, 아래쪽에 근데 레드팀 핑와가 3개거든요, 이거? 마이 핑와 3개 먹고 갔는데요?
방금 브라움 저 방패 저게 잘못 쓴 게 아니라 자야 깃털을 박은 거예요.
이거 르블랑 거리 돼요? 들어오나요? 들어오죠? 들어와야죠?
잡나요?
와, 명상.
잡나요?
아, 이거 근데 W, R이 하나도 안 맞았어요.
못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오, 버텼죠?
아, 와, 이걸?
한 턴? 오히려? 이건 되죠?
이거 라칸 봐야 돼요. 자야 봐야 돼요. 자야 봐야 돼요. 라칸이나 하나만 봐야 돼요. 딜.
이걸?
지금 너무 갈려요, 딜.
이걸? 이걸 이렇게?
아, 근데 오히려.
아, 이건 죽었죠.
아, 잡나요? 어?
와, 이거 방패가 이걸?
와, 방패.
와.
이거 자야? 미니언 죽었다.
자야 죽는데요, 이거 미니언
죽었다,
다야가 오히려?
때문에?
죽었다, 죽었다, 이거.
와.
아, 4명, 이거 마이 죽은 것
마이 이거 위험하죠?
아,
한번 써야지.
같은데요?
이거.
제압을 먹어야죠. 마이 센스 좋습니다. 용 한번 쳐가지고.
오히려 난전으로 일부러
아, 아니요.
마이?
그래도 이건 죽어요. 마이는 죽어요.
근데 이거 다음이 문제죠?
예.
다 쓸려 나가나요?
이 용딜 생각보다 아프거든요, 지금?
아, 이거 다,
하필 또 이거 하필 또 바람용이었어갖고.
용 공짜죠, 이렇게 되면? 아, 다리우스가 내려왔어요.
또 맞죠?
점멸 있어요. 다리우스 점멸에 있어요.
마이 왔는데?
아, 이거 브라움
다리우스가,
아, 브라움 스킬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
스킬 하나도 안 맞았어요. 조졌죠? 버려야죠? 이거 버려야 돼요.
아, 근데?
잡았다. 다리우스 잡았다. 파이팅! 죽었다.
잡았.
아이고.
저희라고 해서 누군지 모르겠네요. 오, 마이 죽나요?
애순이는 죽나요? 아, 근데 르블랑,
마이 죽나요? 오, 카이사?
아, 이거 르블랑이라도 잡아야 돼요.
3위?
잡았죠?
잡았어.
이거 근데 더블 킬 나오죠, 이러면.
근데,
이거,
다들,
아,
르블랑 mana 없어서 하면 안 돼요?
자,
이거 마이 들어가죠? 이거 양각이에요.
라카 꼈고,
와, 스턴이 걸렸어요.
와, 이게 스턴 판정을 받네요. 마이 한번 돌아줘야 돼. 자해공 맞으면 안 돼요?
이거, 자야.
르블랑 픽이 좀 아쉽,
이거 르블랑 죽었죠.
이거 맞췄어요.
아, 라카 들어갔지만,
아, 근데 마이 알파를 맞았어요, 르블랑이.
와, 마이 다 썰어요.
이거 다리우스도 점멸 없거든요?
아, 딜은 잘 나오고 탱도 되고,
아, 게임이 끝나는.
고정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마이는 솔직히 뭘 가도 잘 나와요.
울었어요. 마이 아래 있는 거 보고 울었죠?
아, 근데 이거 스웨인 무는 건 안 좋아요.
뽀삐가 난리났는데,
스웨인 무는 건 안 좋아요. 조냐 있어요, 스웨인.
근데,
아, 뽀삐 방패.
아, 이거 르블랑 또 막힌 거 봤죠? 뽀삐한테 W.
네. 아, 진짜 좋은데요?
르블랑 이러면 죽죠. 르블랑이 죽죠.
카이사 잘 쏘네요?
르블랑 이거
카이사 들어왔는데? 카이사가 들어갔죠?
다리우스 궁이 안 죽었고.
아, 이게,
아, 이거 게임이 끝나겠네요, 여기서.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 set my heart afire.